찍지 말고.
내가 차를 타고 나머지는 걸어서 들어가고. 여기
<laughs> 오늘 유, 오늘 유세 만족하십니까?
뭘 이렇게 열심히 찍어? 아, 약간 불만족스럽습니다.
아, <laughs> 어떤 점이 불만족스럽습니까?
아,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가야 돼. 약간 부족했어요.
어, 그 들을 때 굉장히 세다한 느낌을 받았는데요. <laughs> 굉장히 막 싸우자, 정몽준 이런 느낌.
왜요? 아, 그렇게 가야죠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진보신당 김종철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이거
네? 아니 뭐, 아니 해병 선배 투수지고요.
아, 저기 어, 와, 와, 다, 다 왔어.
민서 일단 세워놓고 박아놓고 가도 되잖아.
음악을 꺼야 될 거야 아마. 선거법 상.
안녕하세요. 영화 회차의 감독 권영주입니다. 뒤를 돌아보면 아직도 이 사회의 일원으로 인정받지 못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이들의
어, 민망해.
앞으로 앞으로 여기 다시 오실 거예요?
예?
앞으로 여기 다시.
아유, 당연히 와야죠. 우리 동네인데.
그러니까 그 선거운동 기간 동안에.
아, 일단 저 붙이는 데 다 가고요.
<laughs> 예.
그리고 그 중에서 우리 동작이 제일 최우선입니다.
와, 화이팅.
<laughs> 당연하죠. 화이팅! 김종철 화이팅!
다 당선됐으면 좋겠습니다.
당선! <laughs> 네.
<laughs> 예.
어, 저기 사당사동에 사는 은혁이 엄마가.
아. <laughs> 은혁이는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죠?
예, 완전 식물처럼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. <laughs>
<laughs>
식사하러 가시죠.
어디를?
식사.
식사.
지금 몇 시예요?
여덟 시 좀 넘어.
여덟 시 조금 남았네요.
예수아, 너 제일 낫잖아. 제일 마지막에.
네, 찾기 없대요. 아, 있어요, 있어요? 네, 오케이, 오케이.
제일 마지막에 가.